와이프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어, 육아로 힘들었는지 그런 감정의 교류가 부부지간에 그렇게 말 한마디로 수고했.
식사 맛있게 하고 가세요.
You're growing taller.
그러니까 내가 블로그에다가 즐겨 쓰는 말인데 인생을 배워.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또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뭐 잘못한 게 있다면 좀 이렇게 돌아보기도 하고 돌잔치를 통해서 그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심이 그땐 진짜 서로에 대한 그런 배려와 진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하게 돼.
Don't let this moment set your outlook.
일상, 네, 일상부터 시작해서.
영상이야 지금?
그렇죠.
나 부끄러워 지금.
즐기시면 됩니다.
아, 이걸 즐겨야 되는데.
영상 안 찍는다더니.
어, 찍어야지.
어? 또 괜찮을 것 같아. 대패 삼겹살에 비빔면. 아니, 냉면. 어? 형님. 네?
아니 왜 자꾸 피하세요 형님? 뭐 죄 졌습니까?
아니, 내가 부끄러움이 좀 많아.
아직 익숙지가 않아 형님은.
나
왜? 고기배 고기배.
고기배?
여기서 조심 가야 돼, 여기서. 끝납니까 진짜? 형님 앉아보세요. 괜찮아요. 다음에 백패킹 안 가시죠, 백패킹.
음.
배낭 메고.
진짜 가야 돼, 백패킹.
진짜 타고.
그 수롱이?
네, 걔처럼.
그 사람 거 보면 진짜 가고 싶어져. 그리고 글도 되게 잘 써.
그 어르신이니까.
어.
뭔가 삶에, 예,
인생에 뭔가 어, 있어.
자, 여기 송어 진짜 이제 팔뚝만한 거. 팔뚝만한 거 잡아갖고 오늘 송어회를 한번 쳐볼까 생각 중입니다. 빨간색 모함. 민물 고기 특성상 저는 빨간색을 좋아합니다.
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쌈장 앞에서.
또 비주얼 이거 안 사네.
굵직한 걸 몇 개 넣어놔야지.
짠. 지금 분위기가 어둑어둑해갖고 지금 딱 좋아.
그게 잘 어울려.
그리고 난 진짜 그 저
종교가 없다고 그랬나?
저는 뭐 없는데 부모님은 불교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 그 감사의 인사 말씀을 전할 때 하객분들한테 인사하는 것도 있지만 애기 아빠나 특히 이제 애기 아빠가 엄마한테 어, 그동안 일 년 동안 고생했다라는 그런 말을 전할 때 이제 엄마가 이제 이렇게 눈시울이 이렇게 붉어지잖아. 그 감정을 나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애기 아빠고 하니까.
엄마였는데 돌잔치 끝나고 아무튼 수고하셨다고 말할 때 진짜 아, 날 위해 인사를 해주는 거라는 걸 느끼잖아요.
음, 음. 그래, 어, 맞아.
VLOG를 통해서 주아 주아 그 저기 뭐야 그 태어나고 아플 때 그거를 아셨던 거지.
어, 그렇지.
그랬더니 선물을 니트 깨가지고 네, 그거 보내주셨거든요.
맞아. 그렇지.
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지. 그 손님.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아이들과 어떤 육아를 어떻게 하고 있는 애 아빠인지를 사전에 미리 알아보고, 아, 이 작가님을 만나면 그러니까 이분은 이런 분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나서 아이를 위해서 몇 살인지도 다 알고 이거를 이렇게 딱 사전에 알고 준비를 해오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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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애가 최근에 뭐 아프셨다면서요. 그러면서 엄마가 약사인데 약 같은 걸 딱 준비해가지고 어, 아이들 아플 때나 이럴 때 사용을 하셔라.
음, 음,
그러면서 이렇게 보내주시더라고.
맞아.